오랜만에 현아의 신곡으로 돌아온 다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 가지 댄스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제부터 설명 Let's go! 첫 번째 팁 댄스는 꽃길 댄스입니다. 일단 동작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쭉 늘려서 여기까지, 눈 앞에까지 해주시고 오른손 깍꿍 한번, 오른손 내리면서 왼손 깍꿍 한번, 또 내려주고 둘 다 깍꿍 해주시고요. 오른손 한번 쓱 밀어주고 왼쪽으로 한번 쓱 밀어주고 그 다음에 전체 원 하면서 한번 쭉 들어주고 밑으로 쑥 엉덩이 웨이브 하면서 밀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바퀴 쫙 돌려주면 꽃길 댄스 완성입니다. 가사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꽃길로 나 걸어갈 거야. 이젠 꽃들로 샤워할 거야. 카운터로 알려드릴 건데 카운터가 굉장히 애매하니까 여러분도 가사로 외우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카운터로 알려드릴게요. 1, 2, 3, 4. 이게 3에서 좀 나눠주셔야 돼요. 3, 2, 4, 5. 1, 2, 3, 4. 1, 2, 3, 4 해주시면 됩니다. 노래를 같이 보여드릴게요.
Can you hear me now? 이제 꽃길로 나 걸어갈 거야. 그래 꽃길로 샤워할 거야. Take a flower shower.
두 번째 댄스는 샤워 댄스입니다. 원래 Flower Shower 순서대로 하려고 했는데 저는 이게 뭔가 샤워춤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샤워춤이라고 이름 붙였어요. 자, 바로 동작 돌아서 쭉 돌아왔죠? 돌아오면 이 상태에서 오른발 찍어주시면서 하나, 둘 밀어 튕겨주시고 오른다리 중심 탁 옆으로 쏠리게 하면서 뒤로 착, 착 두 번 해주시고 앞으로 왔을 때 오른쪽 골반 그리고 바로 탁 엄지로 오른쪽 보시면서 잡아주시고 사락 뿌려줄 거예요. 뿌리면서 한번 튕겨주시고 나 바로 이어집니다. 앉아서 딱 오른손으로 바닥 잡아주시고 올라오면 착 쓸어주세요. 크로스. 그 다음 이 상태로 한 번 튕기고 두 번 튕기면서 up 해주시고 또 똑같이 착 해주시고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뿌리고 까지가 flower dance입니다.
자, 카운터로 알려드릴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가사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불어 샤워 뜬, 뜬, 뜬 아, 어, 어, 샤, 와, 빵, 빵, 땅, 따, 아, 어, 어, 어. 노래를 같이 보여드릴게요.
Take a flower shower.
세 번째 tip dance는 flower dance입니다. Flower dance인데요. 여기서 바로 이어지는 동작이에요. 한번 튕기면서 딱 뿌려주셨으면 그 상태로 오른발 뒤로 착 찍어주시면서 골반 앞으로 돌려주실 거고 머리 위에는 꽃 받치면서 이렇게 딱 돌려주실 건데요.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되시고 이거는 왼쪽 앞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합체하면 쭈루루 돌려주시고 밑으로 크로스해서 쳐주시고 이쪽은 내려가고 이쪽은 올라갑니다. 꿀렁꿀렁 두 번. 또 한 번 크로스 쳐주시고 꿀렁꿀렁 두 번. 또 한 번 쳐주시고 이번엔 앞으로 와서 오른쪽 다리 접어주시고 그 다음 꽃손은 오른쪽으로 될 거예요. 오, 왼, 오, 왼, 쪽 이렇게 해주시고 에, 에로 해주시면 돼요. 이게 좀 빨라요. 하나, 둘, 셋, 넷, 에, 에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노래 가사랑 같이 알려드리자면 샤워, 싱싱, 쿵쿵, 윙, 쿵쿵, 싱싱, 꽃향기가 나네, 에에. 카운터는 one, one, one까지 가만히 있어주시고 1, 2, 3, 4, 1, 2, 3, 4, 1, 2, 3, and 1, 2, 3, and 4 해주시면 카운트 완성. 노래를 같이 보여드릴게요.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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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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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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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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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be your flower, 새빨개요 난. 향기로운 향기로 벌떼들이 꼬여. 혹 시들어도 don't you worry. 다시 피잖아. 피어나는 내 컬러 시선들이 고여. 빨리 말해봐 그런 관심이 난 싫지 않아, 싫지 않아. 다시 피어나는 꽃 Just gotta let go. Okay, can you hear me now? 이제 꽃길로 나 걸어갈 거야. 그래 꽃길로 샤워할 거야. Take a flower shower. 쏟아지는 flower. Sing it, sing it, babe. Wiggy, wiggy, babe. Breathe, breathe, babe. 꽃향기가 났네. Like boom, ba boom, ba. Like boom, ba boom, ba. I'ma be forever young. 새파래요 난. 봄이 오면 get set go. 새로 피어나요. 서투르지만 계절처럼 돌아오잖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현아는 빨개요. 내가 나버려도 봐 매운 말. Give me your light, give me your light. 장미꽃이잖아, 비린 꽃이잖아. Okay, let's sing this song. 이제 꽃길로 나 걸어갈 거야. 그래 꽃길로 샤워할 거야. Take a flower shower. 쏟아지는 flower. Sing it, sing it, babe. Wiggy, wiggy, babe. Breathe, breathe, babe. 꽃향기가 났네. 영원할 거라 믿어. 어느 날의 꽃처럼. 우리는 왜 모르는 걸까? 아니 모른 채 하는 걸까? 실패지더라도 활짝 필래. 하늘 하늘 하늘에 날리래. Never give up and I say never, say never. Ooh. Take a flower shower. 쏟아지는 flower. Sing it, sing it, babe. Wiggy, wiggy, babe. Breathe, breathe, babe. 꽃향기가 났네.
Merry Christmas!